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스가랴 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화석류 나무 사이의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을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을 두루 다녀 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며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다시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주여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어, 그리스 신화를 보면 이 프로메테우스라고 하는 신이 있는데 그 프로메테우스가 불을 훔쳐서 인류에 전해줬다 해서 인류의 문명이 발전했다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이 프로메테우스가 인류에게 불을 전해줬다는 이유 때문에 이제 시지프스의 바위를 계속 굴리면서 독수리에게 심장을 쪼이는 형벌을 받습니다. 그런데 제우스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어, 인간들이 잘, 사, 잘 먹고 잘 사는 게 꼴보기 싫어가지고 이 판도라라고 하는 여자를 만들어요. 그리고 어, 그 프로메테우스의 동생인 에피메테우스에게 그를 아내로 보내면서 이제 그 여자에게 어떤 상자를 딸려 보내는데 그 상자를 정확히는 항아리입니다만 그 상자를 판도라의 상자라고 부릅니다. 그 판도라의 상자 안에는 인류에게 해악을 끼칠 수 있는 온갖 재앙들이 그 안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열어보지 말라고 일부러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사람은 궁금하니까 열어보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겠죠. 그래서 판도라가 끙끙 앓다가 결국 그 상자를 열었는데 그 때문에 온갖 재앙이 인류에게 퍼져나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상자에서 막 퍼져나갈 때 판도라가 급히 상자를 닫았는데 남아있는 것이 희망이 남아있었더라 해가지고 보통 이전까지는 이 신화를 그래 어떠한 재앙이 닥치더라도 희망이 남아있어 라는 식으로 긍정적으로 해석했다면 이 독일의 대문호인 괴테는 이 부분을 되게 재밌게 해석을 해요. 첫째로 제우스가 그 상자 안에 인류에게 안 좋은 것들만 집어넣었단 말이죠. 근데 왜 희망이 있겠어요? 희망도 사실 안 좋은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희망 고문이란 말을 들어봤죠. 자, 사람은 희망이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 것도 분명 있지만 희망이 있기 때문에 고집을 꺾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때로는 그 희망이 오히려 그의 올무가 되어 자산을 다 탕진하고 완전히 망할 때까지 밀어붙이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때도 있다는 것이죠. 성경에는 어찌 보면 십이 년 동안 희망 고문 당하면서 재산을 몽땅 날려버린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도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자에. 자, 우리는 이 이야기의 해피엔딩을 알고 있습니다. 여인은 결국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닿고 그의 병이 나음을 받았죠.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녀는 십이 년 동안 희망 고문을 당한 거죠. 만약에 애당초 누군가가 이 병은 나을 병이 아니야, 그냥 포기하고 받아들여라고 했다면 적어도 그녀는 재산만큼은 건질 수 있었을 거예요. 그녀가 격리되어 사회에서 동떨어져 지냈을지언정 재산이라도 있었을 텐데 그녀가 주님의 옷자락을 잡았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없던 순간이었다는 겁니다. 십이 년간 헛된 희망 고문을 당한 셈이죠. 물론 이 이야기가 해피엔딩으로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마냥 아우 맞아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좀 들어가 보면 되게 슬픈 이야기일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믿음 생활에서 희망 고문을 당할 때가 있어요. 어떤 희망 고문입니까? 기도하면 이루어 주셔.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될 거야 라는 희망 고문 말입니다. 이런 말을 쉽게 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 변하지 않는 문제를 가지고 오랫동안 기도해 본 분들이 아니에요. 변하지 않는 삶의 문제 앞에서 오랫동안 기도한 분들은 알아요. 이 기도하다 보면은 때로는 입을 그냥 다, 다, 그냥 다물어 버리고 싶은 순간이 있다는 것을. 기도해도 안 변하는데? 기도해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데? 그래서 우리는 기도에 괜히 희망 고문을 가할 때가 많더라는 거예요. 새벽 제단을 쌓아봐, 사십 일 금식을 해봐라, 이런 식으로 말하죠. 나 많이 해봤는데 안 변해요. 나 많이 해봤어요. 솔직히 누구에게 뒤지지 않을 만큼. 그런데 안 변해요. 금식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제단을 쌓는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달라져야 됩니다.
자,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바라보며 기도하죠. 기도의 응답이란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라면 사실 우리는 기도의 대답을 추구해야 됩니다. 이것이 왜 풀리지 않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을 듣는 게 바로 기도의 대답이에요. 이런 기도의 대답을 들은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육체의 질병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간질병으로 사람들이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간질병. 저는 실제로 간질병자를 본 적은 없습니다만 그 간질병에 걸리면 내가 내 몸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예전 설교자분들 중에 간질병을 앓는 목사님들도 계셨는데 설교하다 갑자기 간질병이 확 돌면은 우르르 떨리면서 기, 기절해 버리는 거예요. 그, 그래도 옛날엔 다행이었던 게 고대에는 이 간질병을 어찌 약간 신접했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엄청 부정적으로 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바울은 이것이 하나님이 주는 것도 아니며 이것은 육체의 질병에 불과하고 이것 때문에 사역하는 게 좀 어려움이 있으니 주님 이거 없애주세요. 사람들이 나를 그냥 저 헤르메스나 제우스 믿는 무당 정도로 여기잖아요. 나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 해가지고 없애달라고 세 번 간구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안 들어주셨어요. 응답의 관점에서 보면 바울의 기도는 응답된 게 아니죠. 그런데 대답의 관점에서 보면 바울의 기도는 하나님께 답변을 들었어요. 내가 너에게 그 질병을 준 것은 그 질병으로 하여금 네가 겸손하게 나의 일을 하기 위함이야. 그때부터 바울의 질병은 더 이상 질병이 아니라 성령님의 은사가 된 거예요. 우리의 기도 제목 또한 마찬가지예요. 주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근데 해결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답변을 듣기 위해서 기도해야지 이거를 풀어달라고 기도하면은 그때부터 희망 고문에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희망 고문에 시달리다가 어찌 보면은 이 희망 고문이 아니라 마침내 하나님의 대답을 듣는 이 일 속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신비를 듣는 과정이 바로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가랴는 그 행동 연대가 명확한 사람이에요. 먼저 본문 일 절 말씀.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자, 다리오 왕 제이 년이라고 그의 행동 연대가 분명히 나와 있는데 이 다리오 왕은 페르시아의 제국의 세 번째 왕인 다리우스 일 세를 뜻합니다. 그의 재위 기간이 오백이십이 년부터 사백팔십육 년까지였어요. 그러니까 그 스가랴가 선지 활동했던 때는 기원전 오백이십 년경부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기원전 오백이십 년에 유다 민족에게 어떤 일이 있었냐? 그들이 제이 성전, 그러니까 한번 멸망했던 솔로몬의 성전 그 이후에 새로운 성전을 건축하고 있었던 때예요. 그런데 건축이 완공되지 않은 거예요.
이 때를 보면은 자, 남유다가 멸망한 게 기원전 오백팔십팔 년이고 포로로 귀환한 게 오백삼십팔 년입니다. 그리고 스가랴에게 말씀하신 게 오백이십 년, 즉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는데 약 이십 년의 세월이 지나도록 이 건물이 완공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엄청난 삐까번쩍한 건물을 짓느라고 완공이 안 된 게 아니었어요. 굉장히 작고 이전 성전에 비하면 굉장히 보잘것없는 건물인데도 건축비가 없는 거예요. 응? 우리 건축비 없어서 건축 못하는 건물 <laughs> 가보면 많이 보죠. 그런 식으로 이게 건축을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세월이 벌써 이십 년이에요. 이십 년 동안 찔끔찔끔 짓고 찔끔찔끔 짓고 한데 또 힘 빠지고 힘 빠지고 힘 빠지고 이런 세월이 계속되니까 스가랴를 비롯한 유다민족 사람들이 힘이 빠진 겁니다. 하나님, 우리 이십 년 동안 기도했어요. 성전 건축하게 해달라고 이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없으신가요? 자, 이런 스가랴와 유다민족의 외침이 오늘 천사의 말을 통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자, 칠십 년. 그러니까 다니엘 같은 사람, 어렸을 때 십 대 시절에 바빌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은 옛날 솔로몬 성전을 기억하고 있겠죠. 그래서 오십 년의 세월이 지나서 돌아온 이후에 그들의 나이가 육십 대쯤 되었을 때에 성전을 보며 그 기초를 보면서 기도한 거예요. 과거의 영광이 회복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오십 년 동안 어려운 삶을 겪었으니 이제는 솔로몬의 성전과 같은 화려한 성전이 건축이 되고 과거에 삼 등 시민, 사 등 시민 취급받던 우리가 이제는 저 페르시아 제국만큼은 아니더라도 당당하게 이스라엘 나라 사람으로, 유다의 나라의 사람으로 그렇게 서게 해주세요라고 이십 년간 기도했는데, 총 합치면 칠십 년간 기도했는데 아직도 지지부진하는 거예요. 아직도 지지부진. 여러분, 칠십 년 동안 대를 이어 기도했는데 아직도 지지부진하면 어떤 마음 들겠습니까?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죠. 이거 기도가 잘못됐구나 싶겠죠. 하나님이 심지어 살아계시지 않는구나라는 믿음의 시험이 당연하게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 본문 십육 절 십칠 절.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될 것을 약속해 주셨죠. 그리고 그 말씀 이후가 말씀이 있은 지 이 년 후에 드디어 이십 년 만에 예루살렘 제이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와, 드디어 우리의 기도가 응답됐다라고 좋아할 것 같지만 사실 여기에는 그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건물은 지어 놓기만 하면 건물로서 기능하는 게 아니죠. 오늘날의 건물도 건물 지어놓다고 끝이 아니잖아요. 세입자가 들어와야지. 건물 관리인도 있어야 되고 세입자도 들어와야 되고 또 세입자들이 나름대로 거기서 활동을 해야지 그 다음부터 건물주가 거기서 수익을 올릴 거 아니에요. 건물은 지어놨는데 세입자가 없어요. 건물은 지어놨는데 뭐 상하수도가 안 들어와. 그러면 건물 지어놓고 기능을 못하면 사실 그 건물은 무용지물 아닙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딱 이 꼴이었어요. 완공은 했어요. 그런데 기능을 하지 못한 거예요. 왜냐? 아직 성벽이 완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즉 예루살렘 도시가 도시로서 기능을 못하니까 성전은 지어놨지만 그 성전이 성전으로서도 기능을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걸 비유하자면 이런 겁니다. 오늘날 그 저쪽 전라남도 가면 낙도 그런 막 섬들이 있잖아요. 그런 섬들의 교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교회는 특히 저 같은 젊은 사람들이, 젊은 목사들이 안 가려고 해요. 왜 안 가려고 할까요? 애들을 학교 보낼 데가 없어요. 주변에 학교가 없으니까 애들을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은퇴를 앞둔 좀 연로하신 목사님들, 자녀가 다 큰 그런 분들이나 가지, 저 같은 젊은 분들은 안 가요. 또 뽑지도 않아. 사실은 나는 지원해봤는데 떨어졌거든요. 안 뽑는 이유가 너무 젊으면은 딴 데 갈까 봐 겁나서 안 뽑으시더라고. 여하튼 그런 것도 있는데, 자, 그런 식으로 마을이 갖춰져 있지 않다는 것, 도시가 도시로서 운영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성전 건물 건그러니 지어놔봤자 소용이 없다는 걸 뜻합니다. 자, 그래서 스가랴가 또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성벽을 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세요. 스가랴 이 장 사 절과 오 절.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은 너희 성벽 안 지어도 돼. 내가 다 알아서 해줄게. 이 말씀이 아니에요. 너희가 성벽이 지어질 건데 그 성벽은 정말 너무나 튼튼해가지고 내가 너희를 지켜주는 그 상징이 될 거야. 그러니까 안심해, 걱정하지 마. 예루살렘은 도시로서 온전히 기능을 하고 이곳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 거야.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거 언제 이루어질까요?
칠십 년 뒤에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 포로 이후 유대인의 연대를 보면 남유다 멸망이 기원전 오백팔십팔 년인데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된 게 기원전 사백사십오 년 느헤미야 때입니다. 즉 백사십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성벽이 완공되고 예루살렘이 도시로서 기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라 느헤미야 때야 돼서야 비로소 절기를 지키고 성전이 기능을 하고 도시로서 활동한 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전 건물만 짓는데 칠십 년, 도시로서 기능하는데 칠십 년, 도합 백사십 년이 걸린 겁니다. 이걸 기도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황당할까요? 내가 지금 한 기도가, 이 기도의 응답이 백사십 년 뒤에 이루어진다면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한계를 봅니다. 우리는 내가 살아있는 시간 동안에 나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인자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죽기 전에 볼 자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 중에 야, 너희들 죽기 전에 내가 재림하는 거 볼 사람 있어. 그 말 들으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열심을 낸 거예요. 내가 죽기 전에 볼 거야. 예수님은 곧 오실 거야. 그러니까 막 열심히 삽니다. 무지하게 빨리 달려갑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내가 죽을 날이 기껏 해봐야 삼십 년 남았을 텐데 삼십 년 안에 오신다고? 그럼 달려야지 하고 막 단거리 달리기 막 달려간 거예요. 근데 안 오시네? 안 오신 거예요. 어? 이게 뭐지? 왜 안 오시지? 한 명, 두 명, 세 명 죽어가는데 안 와. 제일 오래 산 사람이 밧모섬에 유배된 사도 요한인데 그때 이제 그 네로 황제 때니까 대략 한 사십 년, 오십 년 지나도 안 오네? 어? 이게 뭐지? 근데 그때 그들이 놓친 말씀이 있어요. 바로 요한복음에 나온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어? 뭐죠? 우리 다 죽잖아요. 그런데 왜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믿는 자들의 이 땅에서의 죽음은 죽음이 아니에요. 그것은 옮겨짐이에요.
다른 시간대, 다른 공간으로 옮겨가는 거지 죽는 것, 즉 소멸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 말씀의 바탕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본다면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은 다 죽어서 어디로 갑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곁으로 갑니다. 그건 죽은 게 아니라 또 다른 삶을 사는 거죠. 영생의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 영생의 삶을 하나님 곁에서 보면 누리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자들은 다 동일하게 예수님의 재림을 볼 것입니다. 이 땅에서든 혹은 저 땅에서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원의 관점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만 이 시간대에서 이 공간 안에서 나의 기도가 응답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스스로를 희망 고문 속에 몰아넣고 있지만 사실은 그것은 잘못된 희망이죠. 기도의 방향이 잘못된 겁니다. 저는 이걸 이 제가 전문 물리학자는 아니지만 이 사, 블랙홀에서 일어나는 사건의 지평선으로 한번 해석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자, 블랙홀이 빛을 빨아들일 때 그 빛과 시간, 빛을 빨아들이면서 시간도 함께 빨아들이는데 이 빨아들여서 더 이상 나갈 수 없는 지점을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모든 물리 법칙이 그냥 종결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 사건의 지평선에 딱 들어서면은 이 사건의 지평선 밖에 서 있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정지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대요. 어떤 유튜브 찾아보세요. 잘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걸 딱 듣자, 들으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하나님은 무한하세요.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우린 유한하잖아요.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을 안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기도에 대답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기도하며 지치고 나중에는 원망해요. 하나님 왜 내 기도 안 들어주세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내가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도 아닌데 언제까지 나보고 이렇게 응답 없이 기다리라고 하는 겁니까? 이렇게 말하죠. 왜? 우리는 바깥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정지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무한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미 움직이고 계시고 살아계세요. 그래서 이것을 믿지 않는 한, 이것을 깨닫지 못하는 한 우리는 이 시편 기자의 기자처럼 기도하게 될 거예요. 시편 십삼 편 일 절과 이 절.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겠습니까? 영원히 잊으실 작정이십니까? 나에게 주의 얼굴을 언제까지 숨기시겠습니까? 내가 언제까지 번민하며 하루 종일 슬퍼해야 합니까? 언제까지 내 원수들이 나를 이기겠습니까? 자, 이런 기도, 현대인 성경 번역인데요. 이런 기도 우리 많이 하죠. 언제까지 저 나쁜 놈이 승승장구해야 됩니까? 언제까지 저 악한 녀석이 이겨야 됩니까? 언제까지 내가 저 인간으로 인해서 이렇게까지 힘들어하고 괴로워야 됩니까? 내가 언제까지 이 문제 때문에 내가 힘들어야 됩니까? 그런 기도 우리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응답하지 않을 때, 응답이 더디 올 때 믿음에 시험 들죠. 기도해도 소용없네. 믿음 생활에도 의미가 없네. 변하지가 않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무한하신 시간대에서 움직이고 계세요. 우리가 그걸 인지하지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아멘. 자, 우리는 온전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를 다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다 해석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 사람들이 성경 안에 모든 것이 다 담겨 있어. 성경이 모든 것을 대답해줘. 아니요, 대답해주지 않아요. 대답해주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보다 작으니까. 성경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보다 작습니다. 성경은 어디까지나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설명해 주는 책인 거지, 이 성경 자체가 하나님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모든 신비를 다 이해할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는 유한의 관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 사건의 지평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그냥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듯이 하나님의 움직임을 우리는 다 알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도 움직이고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인 겁니다. 그분이 나의 기도를 들어줄 거야, 이게 희망이 아니라 그분이 살아계시고 영원하시다는 것, 이게 희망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걸 볼 겁니다. 반드시 이 땅에서든 혹은 저곳에서든 그 영원하신 시간의 옆에 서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었는가를 알게 될 거예요. 아, 이 일이 일어나는 것은 이때 이렇게 꼬여가지고 저때 저렇게 꼬여서 이렇게 된 거구나. 하나님이 이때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은 것은 이런 일 때문에 일어난 거구나. 이걸 알게 될 거예요. 지금 우리는 삼 차원의 세상에 살고 있죠. 삼 차원의 시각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저 영원한 세계에 가면 우리는 이제 다차원적, 이걸 이런 관점에서도 보고 저런 관점에서도 보고 이렇게도 해석하게 되고 저렇게도 해석하니까 이를 이렇게 만드신 거구나를 이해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때는 온전히 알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유일한 희망의 기도는 하나님 이거 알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굳건히 신뢰하게 해주세요. 이것이 우리의 영원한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 그의 영혼을 향해서 이렇게 외쳐요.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말씀 우리가 찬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보세요.
너의 영혼이 아니라 나의 영혼이에요. 나의 영혼. 시인은 지금 나에게 이야기하고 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너는 왜 불안해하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리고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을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라. 전부 다 스스로에게 외치는 겁니다. 나의 영혼아, 왜 낙심하냐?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맨날 불평하고 맨날 토로하며 그렇게 짜그러지지 말고 이제는 일어서라. 담대해라. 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곁에 계시니까. 그렇게 스스로에게 외치는 겁니다. 이 외침이 오늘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예배를 함께 드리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의 기도대로 응답되지 않는 것, 그런 일들 숱하게 많습니다. 앞으로도 안타깝지만 응답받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그 기도의 응답을 보지 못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께 나의 소망을 둘 때 우리의 기도는 그 영원 속에서 응답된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마십시오. 지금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영원 곁으로 가게 되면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나의 기도가 응답된다는 것, 이것이 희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셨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며 희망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주여 언제까지 내가 이것을 버텨야 됩니까? 라는 마음이 들 때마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의 인생의 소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언제까지 내가 이것을 버텨야 됩니까? 언제까지 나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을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스스로 좌절하고 실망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 낙심의 순간이 올 때마다 우리가 스스로 나의 영혼을 향해 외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신 그 시편의 말씀을 받들어 이제는 나의 소망을 이 세상에서 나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에 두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 영원 속에서 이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 그것만을 신뢰하며 그것만을 나의 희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가 살아있는 날 동안 내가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리라고 약속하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